네, 다음 제삼 과목 기계, 기구 및 설비 안전관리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사십일 번 둥근톱 기계 방호장치에서 분할날과 톱날 원주면과의 거리는 몇 미리 이내로 조정 유지할 수 있어야 되는가? 정답은 일 번입니다. 분할날과 톱날 원주면과의 거리는 십이 밀리미터 이내로 조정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 어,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나왔을 때, 어, 이런 것들도 봐주시면 좋습니다. 둥근톱에는 분할날을 설치해야 된다. 네, 이런 것들 또 출제가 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십이 번. 다음 중 프레스를 제외한 사출성형기, 주형 조정, 주형 조형기 및 형 단조기 등에 관한 안전조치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이 번입니다. 게이트 가드식 방호장치를 설치했을 때 연동 구조를 적용해 문이 닫지 않아도 동작할 수 있도록 한다. 문을 닫지 않아도 동작할 수 있도록 한다. 네, 요거는 문을 닫지, 안, 닫지 아니하면 기계가 작동하지 아니어야 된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어, 나머지 보기들도, 어, 우리 어떤 기준과 고시에 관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어, 해설과 보기 한 번씩 봐주시면서 내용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십삼 번 자분 탐상 검사에서 사용하는 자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어, 제가 앞서서도 비파괴 검사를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 그중 하나입니다. 자분 탐사 검사. 자기장이 이용되는 비파괴 검사 방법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화 방법이란 말 그대로, 어, 자기장을 생성하는 방법이, 어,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 요것을 물어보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분 탐사 검사에서 사용하는 자화 방법은 다음과 같고요. 어, 해당되지 않는 사 번 임피던스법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번 기능의 안전화 방안을 소극적 대책과 적극적 대책으로 구분할 때 적극적 대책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삼 번 회로를 개선하여 오동작을 방지하도록 했다. 음, 말 그대로 어떤 근원적인 부분을 개선을 해서 오동작을 방지하도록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대책에 해당했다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십오 번 프레스의 금형을 부착 조정하는 작업을 할 경우 슬라이드의 낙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 정답은 삼 번입니다. 프레스의 금형을 부착할 때 슬라이드 낙하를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것은 안전블록이다. 관련된 부분은, 어, 금형조정 작업의 위험 방지, 이렇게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십육 번 지게차의 방호장치인 헤드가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상부 틀의 각 개구부 폭 또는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미만일 것. 어, 이 외에도 우리 앞에서도, 어, 이전에서도 한번 나왔던 문제인데요. 강도, 지게차 최대 하중의 두 배 값, 예, 등 분포, 등 분포정 하중에 견딜 수 있을 것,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이런 보기들, 네, 다 이 이 번과 사 번에 대한 보기들, 예, 같이 확인을 해 주시고요. 어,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칠 번 일반적으로 장갑을 착용해야 된, 장갑을 착용해야 되는 작업은 무엇인가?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 드릴 작업, 밀링 작업, 선반 작업, 어, 전부 회전체에 대한 작업인데요. 우리 회전체의 작업에서는 장갑을 착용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회전체에 장갑이 말려 들어가서, 어, 내 손까지, 그리고, 어, 뭐 여칫하면 이제 손이 말려 들어가면서, 예, 어떤 몸까지, 예, 끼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위험들이 있기 때문에, 어, 우선 회전체에 말려 들어갈 위험이 있는 작업에는 장갑을 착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팔 번 회전 중인 연삭 숫돌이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을 시 덮개를 설치해야 하는 연삭 숫돌의 최소 지름은 얼마인가? 정답은 일 번 지름이 오 센티미터 이상인 것. 해당 문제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연삭 숫돌에, 어, 설치해야 되는 방호장치는 덮개를 설치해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구 번. 유해 위험 기계 기구 중에서 진동과 소음을 동시에 수반하는 기계 설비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인가? 어, 정답은 삼 번입니다. 우리 컨베이어 사출 성형기 그리고 공기 압축기는 어, 진동이나 소음 동시에 예, 수반을 하게 되는데요. 가스 용접기는 어, 뭐 따로 이제 진동과 소음을 동시에 수반하지는 않죠. <laughs> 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사 번 이렇게 예, 확인해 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프레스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어, 해당 부분도 법령에 대한 문제입니다. 프레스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사 번. 사 번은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중 프레스를 이용했을 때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십일 번 다음 중 드릴 작업의 안전수칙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사 번. 네, 사 번이고요. 어, 우선 음, 드릴 작업, 제가 이 중요한 게 이제 회전체 작업이죠. 어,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장갑을 착용한다. 예, 그것은 맞지 않는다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요. 어, 그리고 작은 일감을 양손으로 견고히 잡고 작업한다. 어, 해당 부분도 이제 손보다는 어떤 바이스, 예, 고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구를 이용해서 예, 어, 이렇게 진행하면 된다. 드릴 작업을 할 때 뭐 말리거나 혹은 튕겨 나가거나 예, 할 수 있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어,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삼 번 같은 경우는 <laughs> 사실 저희가 좀 어색하죠. 구멍에 손을 넣어서 확인한다. 예, 그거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사 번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이 번. 다음 중 기계 설비의 정비, 청소, 급유, 검사, 수리 등의 작업 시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 필요한 조치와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인가? 예, 정답은 사 번입니다. 관련된 문제들도 기준에 관한 규칙에 예, 나와 있는 어, 어떤 기준을 물어보는 건데요. 음, 우선 기계 운전을 정지한 경우에는 기동장치에 잠금 장치를 하고 다른 작업자가 기계를 임의 조작할 수 있도록 열쇠를 찾기 쉬운 곳에 보관한다. 예, 사실 <laughs> 예, 사 번은 정답이 아니고요. 어, 그 기계를 운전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계의 기동장치, 잠금장치를 하고 그 열쇠를 별도 관리해야 된다. 말 그대로 어, 작업자 외의 사람이 예, 이렇게 들어 뭐 점검하거나, 아니 점검이라기보다는 어, 이렇게 만질 수 없도록, 예, 가동할 수 없도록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 사 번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삼 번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레버플로 또는 체인블록을 사용하는 경우 훅의 입구 간격이 제조사가 제공하는 제품 사양서 기준으로 몇 퍼센트 이상 벌어진 것을 폐기하여야 하는가? 네, 다음 어, 관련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우선 이 작업도구 등의 목적 외 사용 금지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어, 우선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사 번이고요. 어, 어떤 이런 해당 문제들도 어, 이런 어떤 기준에 관해서, 기준에 <laughs> 관해서 예, 물어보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어떤 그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숫자 표현들 있죠. 예, 그런 것들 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우선 자주 눈에 익도록 예, 많이 봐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십, 십 퍼센트고요. 어, 여기 십 퍼센트 이상 벌어진 것. 어, 그리고 뭐 어떤 이런, 예, 이런 부분들도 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사 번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아세틸렌 용접장치 아세틸렌 발생기를 설치하는 경우 발생기실의 설치 장소에 대한 설명 중 A, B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삼 번입니다. 발생기실은 건물의 최상층에 위치해야 되며 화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삼 미터, 네, 삼 미터고요. 옥외에 설치하는 경우는 그 개구부를 일 점 오 미터, 다른 건축물부터 일 점 오 미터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번 크레인의 방호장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아, 이 문제들이 거의 어떤 그 기준에 관해서 예, 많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관련 법령에 대한 어떤 기준을 알고 있냐를 많이 물어보고 있는데요. 정답은 사 번 크레인의 방호장치에는 자동 보수장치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십육 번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사업주가 보일러의 폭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유지 관리해야, 유지 관리하여야 할 안전장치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일 번입니다. 폭발 위험의 방지 중에서도요, 보일러의 폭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압력 방출 장치, 압력 제한 스위치, 고저 수위 조절 장치, 화염 검출기 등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기준에 따라, 어, 어, 어떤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압력 방호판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십칠 번 롤러기의 가드와 위험점 간의 거리가, 거리가 백 밀리미터일 때, 어, 아이엘오에서, 아이엘오에서 규정에 의한 가드 개구부의 안전 간격은 무엇인가? 네, 가드 개구부 안전 간격 공식은, 어, 이렇게 네, Y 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굉장히 간단하게 풀 수가 있고요. 어, 개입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X의 안전거리, 안전거리, 네, 이렇게 대입을 해주시면 정답은 이십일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프레스 작동 후 슬라이드가 하사점에 도달할 때까지의 소요시간이 영 점 오 초일 때 양수 기동식 방호장치의 안전거리는 최소 얼마인가? 어, 양수 기동식 방호장치 안전거리 계산에 대한 문제이네요. 관련 문제도 공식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어, 우선 하사점은 일단 뭐, 어, 최대 이동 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건 그냥 참고해서 예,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공식입니다. 네, 이렇게 공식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보시면 일 점 육에 곱하기 영 점 오 초, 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이 천을 곱하게 되는데 이것은 단위 변경 때문에 예, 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사 번입니다. 네, 다음 오십구 번 금형의 설치, 해체, 운반 시 안전사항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이 번입니다. 금형을 설치하는 프레스의 T홈 안길이는 설치 볼트 지름의 이분의 일 배가 아니라요, 두 배 이상으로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 번 재료의 강도 시험 중 항복점을 알 수 있는 시험의 종류는 무엇인가? 어, 우선 항복점, 항복점이란 어, 재료가 어떤 뭐 어떤 영구적인 변형으로 넘어간 지점이라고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응력을 초과하면 더 이상 원래 상태로 돌아가지 않는 지점이다. 어, 이렇게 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해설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응력에서부터는 응력이 증가되지 않는 것으로 더 이상 탄성이 유지되지 않고요. 영구적인 변형이 되는 것, 영구적 변형이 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인장시험. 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